의자 높이가 좀 달라 제가 좀 조정을 하겠습니다. 조정이 안 돼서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권정열 씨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10cm 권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10cm 음원이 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 정규 앨범 4.0 이후 한 1년 만인 것 같고, 그리고 용준형 씨와 함께한 그 소나기 피처링 이후로도 꽤 오랜만에 음원을 냈는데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선 굉장히 부지런히 계속 음악 작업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7월에는 10100이라는 이름의 24회 소극장 정기 콘서트를 잘 마쳐서 네, 24일 동안 하는 콘서트였어요.
24회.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기억으로 남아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10cm의 첫 번째 이제 장기 콘서트 24회라고 하셨는데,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요. 뭔가 약간 그 경지에 오른 아티스트만 할 수 있는, 아니 이게 딴 게 아니라요. 24회 매일 공연을 하는 거잖아요. 이제 리허설까지 합쳐서 본 공연을 합하면은 노래를 해야 하는 시간이 하루에 한 적어도 3시간 반, 많게는 4시간 반을 하루 종일 혼자 노래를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혼자 코인 노래방 가서 24일을 내리 연달아서 나 4시간 오늘 노래해야지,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권정열 씨는 어떻게 해냈습니다. 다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27회 했었어요. 저도 박수. 자, 근데 이제 공연 끝나자마자 또 끝나기가 무섭게 바로 23일 날 매트리스라는 신곡 발표했는데 곡에 대해서 또 설명 좀 해주세요.
네. 10cm의 새로운 싱글이 나왔고요. 제목은 매트리스라는 곡의 노래입니다. 그 가사부터 얘기하면 제가 설정한 상황에서 어떤 연인이 있는데 침대를 새로 사서, 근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침대를 산 거죠. 그래서 이 침대가 너무 좋다 보니 딱히 밖에 피곤하게 나가서 어떤 계획을 세우거나 뭐 그런 이런저런 재밌는 일들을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침대 안이 마치 새로운 우리 둘만의 세상인 것처럼 느껴진다, 뭐 그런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운 이야기가 담긴 가사고요. 그리고 10cm는 원래 또 어쿠스틱 음악이 굉장히 또 상징적인 팀이기도 한데, 물론 이지형 씨도 계시지만, 그래서 근데 이번에는 어쿠스틱 기타가 없고 일렉 기타와 좀 밴드적인 사운드가, 하지만 10cm의 색깔을 잃지 않는 그런 노력을 좀 들였던
저도 이제 그 작업 과정을 옆에서 좀 지켜봤었는데 편곡을 한 20번 넘게 바꾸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도 10cm니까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열심히 하는구나 생각을 하다가 한 편곡 10번 정도 엎어지면서 계속 바뀌니까 이 사람 미쳤나? <laughs> 근데 결국은 무언가 애매한 무언가들을 다 해결하고 수정해서 아주 다 원래 목표대로 또 방향을 맞춰서 가는 거에 좀 놀랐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또 싱글 음악뿐만이 아니라 뮤직비디오 같은 비주얼적인 부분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정영 작가님과 콜라보레이션 진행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작업 함께 한 거예요?
네. 우선 제가 온스테이지 라이브란 프로그램 자체를 너무 좋아했었는데 이번에 또 ONSTAGE X라는 프로그램이 새롭게 런칭이 되고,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를 첫해 뮤지션으로 또 불러주셔서 이 ONSTAGE X를 통해서 사실 이정현 작가님이랑 처음 만나게 돼서 이게 성사됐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 오늘 받으신 그 CD 있죠, 매트리스 싱글 곡이, 네, 거기도 사실 ONSTAGE X만을 위해서 한정판으로 제작된 CD입니다.
MD. 예. 네.
그걸 말씀드리려고.
이 MD 역시 특별 한정판이니까요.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역시 추가 제작 없습니다. 얼마면 돼 사고 싶어요. 절대 안 됩니다. 오늘만 가능한 그런 한정판이 레어템이에요. 자, 그리고 함께 작업한 뮤직비디오 다 보셨나요? 장난 아니죠? <laughs> 뮤직비디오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원래 뮤직비디오는 콜라보레이션 계획이 있었던 것은 아닌데 이제 이 ONSTAGE X 작품 콜라보를 위해서 작가님이랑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미술 작가 분들이랑 교류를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약간 되게 그냥 환상도 있고 좀 약간 두려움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너무 성격이 무섭다거나 그러면 어떡하나, 난 생각보다 되게 약한데 <laughs> 그래서 그랬는데 되게 많이 열려 계시고, 그래서 원래는 뮤직비디오 같은 작품을 같이 하는 것은 계획이 없었지만 얘기하다 보니까 뮤직비디오 제작에도 까지도 닿아서 그 이제 뮤직비디오 안에 나오는 그 모든 세트 작품들을 작가님 작품으로 꾸몄고요.
이 사람도 무서운데? 예.
제가 거기서 이제 원테이크 촬영으로 거길 때 거닐고 만지고 막 지나다니는 그런 뮤비를 찍었습니다.
예. 얼마 전에 또 캐스퍼 라디오에서 제가 보긴 했는데 소란 고영배 씨가 권영일 씨 뮤비 안에서 그 비닐을 걷어내는 그 장면 있잖아요. 그거를 재현을 했었는데 부탁드리려는 게 아니라 인상적이었다 그 말씀 <laughs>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어땠어요? 작업하셨을 때, 뮤비 촬영했을 때도 그렇고.
기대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기대는 워낙 작가님 작품이 좋으니까 기대를 했던 거고, 걱정은 제가 느낀 작가님의 작품은 조금 거칠었거든요, 느낌이.
거칠었다.
네, 제가 보기엔.
네.
그래서 10cm의 음악은 제가 생각하기엔 조금 소소하고 일상적이고 어떤 부분은 거친 면이 있을 수 있지만 비교적 좀 약간 순둥순둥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게 어울릴까라고 걱정했었는데 막상 작품으로 같이 만나니까 이게 또 묘하게 다르면서 뭔가 같은 이 느낌이 굉장히 어울려서 사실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아까 이정영 작가님 소개할 때도 전시하는 과정을 전시한다, 전시하는 과정을 전시하는 작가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일까?
네.
딱 안 떠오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